Brief는 짧은, compromise는 타협, 화해. 짧은 타협의 그 기간은, 얘가 지금 주어 in which부터 council까지가 타협의 기간을 수식해주고 있고, 요크셔 사람들이 Royal Council은 왕실 의회, 왕실 의회에서 강력한 목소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허용받았던 짧은 화해의 그 시간은, 여기까지가 주어, was followed는 뒤따랐다. 그 다음에 화해 시간 다음에 resumption은 재개, hostility는 적개심, 나쁜 감정, 적개심의 재개가 result from은 유래된, 뭐뭐에서 생긴, succession은 계승. 근데 그냥 success 있어. success. 그냥 success는 성공. 근데 succession은 계승. 계승 문제야. Regarding은 뭐뭐에 대해서. Duke는 공작. 요크가 공작의 계승 문제로부터 유래된 적대감의 재개가 뒤따랐다. 짧게 화해를 했어. 그래서 요크가 사람들이 의회에서 강한 목소리를 냈던 그 짧은 화해 기간 다음에 뭐가 왔냐면은 요크가 공작의 계승 문제에서 유래된 적대감이 다시 생긴 게 뒤따랐다. 1459년이야. 블로어 전쟁이야. 얘가 지금 블로어 전쟁이 주어고 랭체스터 군대가 fail to는 하지 못했어. Repel은 격퇴시키다. 아까 regarding은 뭐뭐에 대한, 격퇴시키지 못했어. Advancing 하는, advancing 진군하는 요크셔 군인을 랭체스터가 격투시키지 못했던 블로어 전투는, 그러니까 랭체스터가 요크셔 사람들의 공격을 막지 못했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격퇴시키지 못했다는 얘기는 만들어냈다. 또 다른 요크셔의 승리를 만들어냈다. 1461년 타우턴 전투, 타우턴 전쟁. 이건 뭐냐면 the largest 최상급이야. 가장 크고 bloodiest. Bloodiest는 유혈이 많은, 피가 많이 났던 전투인데 ever fought on English soil. Soil은 영토, 영국 영토에서 fought 싸웠던, 전투됐던 가장 유혈이 많고 가장 커다란 전투였던 타우턴 배틀 전투는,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 주었다. 요크셔 사람들에게 그들의 가장 중요한 승리를 주었고 turning point 전환점이 됐다.
In은 뭐뭐에서, protracted conflict에서 protracted 연장된, conflict는 분쟁. 연장된 그 분쟁에서, 전투에서 전환점이 됐다. 뭐가 전환점이 됐냐면은 타우턴 전투가. 장미 전쟁은 1485년에, 여기 when 이하가 1485년 수식하고 헨리 7세가 defeat는 패배시키다. 요크셔 왕 리처드 3세를 at 뭐뭐에서 전투야. 보스월스 전투에서 패배시키고 became 되었단 말이야. 패배시키고 and became 병렬이야. 첫 번째 튜더 dynasty는 왕조. 왕조의 왕이 첫 번째 왕이 되었던 1485년에 끝났다. Factional strife, factional은 파벌적인, 당파의, strife는 뭐 싸움, 분쟁, 그 다음에 indirectly는 간접적으로, lasting은 지속되는. 파벌적 싸움인데 전쟁이죠. 장미 전쟁에서의 그 파벌적 싸움은 간접적으로 허용했다. 튜더 사람들이 권력을 잡도록 허용했고 그것은 지속적인 사회적 변화를 만들었다. 짧은 화해 기간, 요크셔 사람들이 왕실 의회에서 강력한 목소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허용받았던 짧은 화해 시간은 요크가 공작의 계승 문제로부터 야기된 적대성의 재개가 뒤따랐다. 59년이야. 1400 블로어 전투인데 가장 큰 규모의 랭체스터 군대가 진군하는 요크셔 군대를 격퇴시키지 못했던 블로어 전투는 또 다른 중요한 요크셔의 승리를 만들어냈다. 1461년 타우턴 전투는 가장 크고 가장 유혈이 있었던 영국 영토에서의 그 전투는 요크셔 사람들에게 그들의 가장 중요한 승리와 전환점을 연장된 갈등에서 전환점이 되었다. 장미 전쟁은 1485년 헨리 7세가 요크셔 리차드 3세 왕을 보스월스 전투에서 패배시키고 튜더 왕조의 첫 번째 왕이 되었던 1485년에 끝났다. 장미 전쟁에서의 당파적 그 분쟁은 간접적으로 튜더 왕조가 권력을 잡을 수 있도록 했고 그것은 지속적 사회적 변화를 만들어냈다.